제가 단풍을 보러 온다고 해서 책을 한 권 준비를 해왔거든요. 장근엽 작가님의 세상의 별을 모아 너에게라는 책이에요. 여기에 딱 오늘 지금 이 분위기와 어울리는 글이 있더라고요. 제목은 그 가을 은행나무 그대. 언젠가 그대와 손을 잡고 거닐고 싶던 은행나무길. 언젠가 함께했던 은행나무, 이 길로 또다시 나를 찾아봐줘. 그대가 걸어준 머플러는 바람에 흩날리고 어느 곳 갈 수 없는 이 발길은 온종일 낙엽 위에 머무르네.